어느 날 오후 한 분이 용서의 미학 아버지와 두 아들이라는 그 제목을 갖고 있는 미술 전시회에 가서 2시간 동안을 거기서 보냈답니다. 모든 작품은 예수님의 탕자 비유에 관한 것이었는데 에드워드 로자스의 작품 가운데 탕자가 특히 강한 인상을 주었다고 합니다. 그 그림은 한때 방탕했던 아들이 누더기 옷을 입고 고개를 떨어뜨린 채 집으로 돌아오는 것을 그렸습니다. 죽음의 땅을 뒤로하고 탕자는 이미 자기를 향해서 달려오고 있는 아버지가 있는 그 길로 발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. 그 그림의 아래쪽에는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라고 하는 그 20절 말씀, 누가복음 15장 20절 말씀, 그 예수님 말씀이 적혀 있습니다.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바꿨는지 다시 한번 깨닫고 깊은 감동을 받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을 때 하나님은 등을 돌리지 않으십니다. 그리고 계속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를 지켜보며 기다려 주셨습니다. 하나님은 자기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는 우리에게 변함없이 그 사랑을 주셨습니다. 혹시 우리가 묵살한다고 해도 절대로 그 사랑을 거둬들이지 않으십니다. 우리는 모두 죄를 지었지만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마치 이 예화의 아버지처럼 그의 삐뚤어진 아들을 감싸 안듯이 팔을 벌려서 우리를 환영하십니다. 아버지가 하인들에게 말했습니다. 우리가 먹고 즐기자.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.
주님은 오늘 자기에게 오시는 그 돌아오는 자들을 오늘도 여전히 기뻐하십니다. 그리고 그것을 축하할 가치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. 우리가 아버지의 사랑과 용서를 받는 것처럼 그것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다른 사람에게도 베풀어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받을 자격이 없지만 변함은 없습니다. 아멘.